안녕하세요. 장기렌트 리스 전문법인 신차드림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일 기준 기아 스포티지 일 점 육 가솔린 견적 안내드립니다. 삼십육 개월 진행 시 장기렌트는 무보증 기준 월 오십오만 원, 삼십 퍼센트 선수금 기준 월 삼십일만 천 원, 삼십 퍼센트 보증금 기준 월 사십구만 구천 원입니다. 사십팔 개월 진행 시 장기렌트는 무보증 기준 월 오십만 삼천 원, 삼십 퍼센트 선수금 기준 월 삼십일만 칠천 원, 삼십 퍼센트 보증금 기준 월 사십오만 천 원입니다. 육십 개월 진행 시 장기렌트는 무보증 기준 월 사십팔만 오천 원, 삼십 퍼센트 선수금 기준 월 삼십이만 팔천 원, 삼십 퍼센트 보증금 기준 월 사십삼만 원입니다. 신차드림에서는 스물네 곳의 렌트사와 제휴하여 즉시 출고 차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현재 기준으로 변동될 수 있고 직접 문의 시 더 많은 차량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추가로 즉시 출고 차량들은 각각 옵션의 차이가 있어 앞서 견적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스포티지 장기렌트 외 리스 및 다른 차종에 대한 견적 문의도 가능하니 댓글 상단 링크 참고 부탁드립니다.